자, 2차시 보겠습니다. 시설보호 서비스 관련 원칙과 시설보호의 현황과 운영, 개선 과제 한번 보겠습니다. 시설보호의 여러 가지 이제 그 종류를 봤고요. 그리고 이제 시설보호 아동 이제 특성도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시설보호 서비스 관련 원칙, 자, 이 부분을 좀 보겠는데, 이 아동 시설보호, 이것은요, 아동의 권리를 이제 최우선적으로 고려하는 어떤 전문적인 서비스죠. 그래서 이 시설보호 관련 서비스 원칙은 아동복지 실천의 어떤 윤리적 또는 뭐 전문적 기반 이런 것을 제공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이 시설보호 원칙은 아동복지법 및 또 관련 규정이 이제 명시가 되어 있죠. 그러면 이제 유엔 아동권리협약, 이것은 우리나라도 이제 비준한 국제법이고요. 그래서 우리 헌법 제6조에서는 헌법에 의해서 체결 공포된 조약과 또 일반적으로 승인된 국제법규, 이것은 국내법과 동일한 효과를 지닌다라고 이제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동 최상의 이익을 위한 국가의 책임, 이제 이 부분을 좀 보면요. 이 모든 정책에서 아동의 권리가 이제 우선적으로 고려되어야 하고, 또 시설 보호에서도 아동의 권리가 최대한 보장될 수 있도록 국가에서 책임감을 가지고 입법적, 행정적 조치를 해야 한다라고 이제 명시가 되어 있죠. 그리고 아동의 이익과 의사를 존중하는 원가정 분리, 이것은요, 이 부모와 분리 시에 아동의 의사가 존중돼야 되고, 또 아동의 이익에 반하지 않는 어떤 원가정과 이제 지속적으로 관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아동의 또 권리로서의 시설보호, 이제 이것은 일시적 또 영구적 이런 것으로 인해서 가정환경을 박탈당했거나 또 가정환경에 남아있는 것이 이 아동 최상의 이익에 반한다, 이런 결론이 나올 경우에는 아동은 국가로부터 특별한 보호 또 특별한 지원, 이런 걸 받을 권리가 있다. 이것을 이제 명시한 게 아동의 권리로서의 시설 보호죠.
이 시설보호 원칙에 위배되는 권리 침해 사례도 많습니다. 아동이나 그 보호자에게 예를 들어서 이제 시설에 대한 정보, 이것을 충분히 제공하지 않은 채 지자체가 정한 시설로 뭐 배치를 시켜버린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시설보호 원칙에 위배되죠. 또 아동이 자신의 권리를 주체로 인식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교육보다 아동학대 예방 교육 위주로 이제 실시를 했다. 이런 것도 시설 보호 원칙에 이제 위배가 된다라는 거고요. 또 휴대전화 소지가 금지된다든지, 또 침실 및 소지품 검사를 한다든지, 서신 검열한다든지 이런 행위들이 다 아동의 권리를 지나치게 제한하는 규정이다 해서 이것 또한 시설보호 원칙에 위배되는 그런 사례가 되고요. 또 아동학대 전담 공무원, 이런 아동학대 전담 공무원의 아동복지 관련 업무 겸임이라든지, 또 아동학대 사건 수 대비 전담 인력이 부족한다든지, 또는 아동에 대한 어떤 부실한 지역의 어떤 인권보호 체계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시설보호 원칙에 위배되는 사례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 보호 종료 전에 자립교육, 이 자립교육의 어떤 실효성 또 전문성이 부족한다든지 이것도 시설보호 원칙에 위배가 되고요. 그리고 또 이제 우리가 겪었던 어떤 코로나나 팬데믹 장기화, 이것으로 인해서 스트레스와 또 정서 불안을 겪는 그런 보호아동에 대한 어떤 심리적인 지원이라든지 이 심리적인 지원이 미흡하던 때 이런 시설 보호 원칙에 위배되는 사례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항상 이런 시설 보호 원칙, 이런 거 위배되지 않으려면은 아동 최우선의 원칙이라든지 여러 가지 원칙을 잘 지켜야 됩니다. 그래서 이 아동의 이익을 최우선적으로 고려해서 결정이 돼야 되고, 이것은 이제 단순히 뭐 아동의 어떤 생존, 이 생존을 보장하는 걸 넘어서서 어떤 아동의 신체적, 정신적, 또 사회적, 정서적 발달, 이런 것을 최대한 지원해야 된다. 이제 이것이 바로 이제 아동 최우선의 원칙이죠. 그래서 이 아동 최우선의 원칙으로 해서 시설 내에 있는 모든 프로그램이나 또 정책이나 결정에 반영이 되어야 하는 부분이죠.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아동시설 보호 현황을 좀 보면은요, 22년 말 기준 이제 아동이 이제 생활하는 이 아동복지시설이 22년 기준 했을 때는 이제 934개라고 합니다. 이것은 이제 21년도에 891개와 비교했을 때는 증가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여기 보시면은 22년도에 934개의 시설이 있는데 여기서 양육시설 이것이 이제 245개 시설이고 일시보호시설 17개, 또 보호치료시설 12개, 또 공동생활가정이 645개죠. 그리고 자립지원시설도 15개고, 그런데 이제 이 공동생활가정 여러 가지 이런 시설 중에서 이 시설 보호시설에서 가장 대표적인 건 이제 양육시설이 되겠고요. 이것이 이제 이 시설이 점점 이렇게 해마다 증가하고 있습니다. 2022년도에 934개인데 2019년도만 해도 859개였죠. 그것이 이제 881개, 또 21년도에는 891개 하더니 22년도에는 934개 이렇게 자꾸 이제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가정 내에서 양육이 많이 해체되고 가정의 해체와 붕괴로 인해서 이제 시설 보호로 간 아동이 많다. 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아동 시설 보호의 운영을 보면 이제 입소 대상자는요, 아동 양육시설, 아동 일시 보호시설, 뭐 공동생활가정 이제 이런 데 가는데, 이런 경우에는 이제 보호자가 없거나 또 보호자로부터 이탈된 아동, 또 보호자로부터 학대받은 아동, 그리고 보호자의 학대로 아동보호 전문기관에 신고되어서 해당 기관이 시도지사, 시군구청장에게 보호조치를 의뢰했을 때, 또는 보호자의 질병이라든지 보호자의 가출 등으로 인해서 가정 내에서는 도저히 보호하기 어렵다, 이런 아동들이 양육시설, 아동 일시보호시설, 공동생활가정에 이제 입소를 하는 겁니다. 자립지원시설은 이제 보호 종료 아동 중에서 취업 준비 중인 아동 또는 24세 이하의 어떤 기초생활보장 수급자가 자립지원시설에 가죠. 그러니까 입소 대상 아동은 이제 어릴 때 간다 치더라도 이 자립지원은 말 그대로 성인으로서 건강한 사회인이 되어서 사회로 나가야 되기 때문에 이제 취업 준비 중이거나 또는 24세 이하 24세 이하의 어떤 기초생활보장수급자, 성인이 되는 그런 아동이 가는 게 자립지원시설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입퇴소 절차를 보면은 입소는 당연히 아동의 최상의 이익을 고려해서 보호조치를 결정하고요. 그래서 이 지자체 지장이 입소 대상 아동의 어떤 신상카드를 작성을 해서 복지 대상자 시설에 이제 입소 이용 신청서를 제출받아서 아동복지시설의 장에게 입소를 의뢰하죠. 그래서 사례결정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결정이 되고, 이제 단 이제 시설장이 먼저 긴급히 보호할 필요가 있는 아동, 이런 아동을 발견했을 때는 우선 해당 아동을 보호할 수 있기 때문에 지체 없이 관할 단체장에게 보고한다. 이런 또 절차가 있습니다. 입퇴소 절차를 보면요. 퇴소는 시설장이 보호 중인 아동이 18세, 18살에 해당하거나 또는 보호 목적이 달성되었다고 인정되는 아동이 바로 이제 퇴소를 합니다. 그래서 관할 지방자치단체장에게 퇴소 신청서를 제출을 하고요. 그래서 보호 대상 아동이 보호 조치 이것을 연장할 수 있는 경우, 연장할 의사가 있는 경우에는 18살이 아니라 25세, 25살에 달할 때까지 퇴소를 연장할 수 있다고 합니다. 25살까지, 18살에서. 그래서 보호기간이 연장된 사람이 추가 연장이 필요한 사유에 해당하면 보호기간을 더 연장할 수 있다. 그러니까 시설 보호의 연장이 가능한 사유가 있겠죠. 그러니까 18살에 퇴소를 하는데 25살까지 연장을 하고 싶다. 그럴 때는 이제 연장할 사유가 있는데 그것이 자립 능력이 부족해서 보호기간의 연장이 필요하다. 이럴 때는 이제 연장할 수 있고요. 또 고등교육법 제2조에 따른 대학 이하의 학교에 재학 중인 경우, 대학은 제외하고, 그럴 때는 연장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국민평생직업능력개발법 또는 직업능력개발훈련시설에서 직업 관련 교육훈련을 받고 있는 경우, 이럴 때는 18살에서 25살까지 연장할 수 있다. 퇴소하지 않고 연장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위탁가정 및 각종 아동복지시설에서 이 아동을 계속해서 보호 양육할 필요가 있다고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경우에는 시설 보호를 연장할 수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입퇴소 절차를 보면요. 아동 일시보호시설과 자립지원시설, 이것은 이제 단기간 보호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보호기간 및 연장기간에서도 차이가 있고요. 그래서 아동 일시보호시설은 이제 일시보호의 말 그대로 짧단 얘기죠. 그래서 원칙적으로 3개월 이내 보호하고 1회 연장 가능합니다. 그럼 3개월에서 1회 연장 3개월이면 6개월이죠. 그래서 6개월 이내는 반드시 가정 복귀라든지 타 시설로 이제 옮겨지게 되고요. 자립지원시설, 이것은 24세 이하까지, 그러니까 아까 입소 연장이 18세에서 25세인데 자립지원시설은 24세 이하까지 이용이 가능하고 입소 후 보호기간은 원칙적으로 1년 이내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립지원시설은 1년이네요. 1년. 그래서 단체장이 특별한 사유가 있다고 인정하는 경우에는 그 사유가 종료한 날까지 보호가 가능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동시설 보호의 운영은 이제 보건복지부가 아동권리보장원에 의해서 아동복지정책 수립하고 시행하고 또 지자체 업무 모니터링 및 평가하고요. 범부처 정책을 연계를 하죠. 그러면 이제 일시보호시설, 보호치료시설, 가정위탁지원센터 이제 이런 게 이제 시도 아동보호팀에서 이제 하는데, 이럴 때 이제 시군구 아동복지 업무를 조정하고 총괄하고 또 광역 단위의 사례 개입 조정하고 또 광역 단위의 인프라 관리하고, 이제 이게 시도 사례 결정위원회에서 하는 일이죠. 그러니까 국가에서 다 이런 걸 해야 됩니다. 그리고 시군구 아동보호과에서는 학대 조사팀이 있고, 그래서 이제 학대에 대해서 조사하고 발굴합니다. 현장 출동하고 조사하고 학대 초기 대응하고 또 학대이다 아니다 판단하고요. 아동보호 전문기관에 이제 관리를 하죠. 그리고 이제 시군구 아동보호과에서 이제 아동보호팀이 있는데, 이건 이제 아동보호 조치를 하는 거죠. 개별 보호계획 수립하고 양육 상황도 점검하고 또 원가정 복귀도 지원하고 또 자립지원 사후관리까지 합니다. 그리고 시군구 아동보호과에 있는 드림스타트 팀, 이것은 예방을 하고 원가정을 지원하고 이제 이런 역할을 하는데, 여기서 가정 내 위기 아동을 지원하고 저소득 아동 지원하고 또 서비스 연계 및 사후 관리하고 또 맞춤형 서비스 제공 관리하고, 이런 것이 다 시군구 아동보호과에서 이루어지는 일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동시설보호의 운영에서 이제 운영관리, 이제 이것은요, 이 지자체에서 보호대상 아동의 양육 상황, 이것은 매년 점검합니다. 매년 점검하고 또 결과에 따라서 보호대상 아동의 복리, 이것을 이제 보호할 필요가 있거나 또 해당 보호조치가 적절하지 않다 이렇게 판단되는 경우에는 지체 없이 보호조치하고 변경조치까지 실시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운영관리 부분에서 점검할 내용은 보호대상 아동의 적응 상태라든지 변화 정도, 또 보호관리 계획에 따른 서비스 제공 여부, 그리고 서비스 제공 방법 및 이에 대한 아동의 만족도도 보고요. 그리고 보호대상 아동이 15세 이상인 경우에는 수립된 자립지원, 이 자립지원 계획의 어떤 이행 여부 이런 거 판단하고요. 그리고 자립생활 운영 프로그램 운영 실태 등도 점검하죠. 그 밖에 지자체에서 필요하다고 인정해서 정하는 사항이라든지, 또 보호조치가 적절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원가정에 다시 복귀를 시킨다든지, 또 가정위탁, 또 공동생활가정, 또 시설, 이런 순으로 또 변경 조치한다든지 이런 것을 운영관리팀에서 또 하죠. 이제 보호아동의 인권 보호 체계를 좀 보면요. 이 보호아동의 인권을 보호하기 위해서 아동의 학습권 보호, 그리고 진정권 보장, 그리고 종사자의 아동학대 및 성범죄 신고 의무, 그리고 아동 인권 교육 및 6대 의무 교육, 이런 것을 이수하도록 하고요. 여기 따라서 여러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시설보호 아동의 인권보호 체계를 좀 보면, 이 아동 인권보호는요, 학습권도 보호하고 학습권, 그리고 이제 진정권을 보장합니다. 이 학습권 보호는 말 그대로 이제 학습권 침해인데 이것을 보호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아동 일시보호시설 또는 아동보호치료시설, 이런 데 입소한 아동이 학교 전학 또는 통학이 어려운 경우에 이제 학습권 침해가 우려되지요. 공부를 해야 되는데, 그럴 때 시설장은 입소 아동이 지속적으로 교육받을 수 있도록 대안학교 연계해 준다든지, 또 위탁교육, 이런 아동에 대한 어떤 학습 연계 계획, 이런 것을 수립해서 실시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진정권 보장.
이것은요, 이 시설보호 아동에 대한 어떤 진정권을 보장하고 진정서 작성에 필요한 시간과 장소 및 편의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시설의 장은 적절한 장소에 이제 진정함을 설치해서 용지라든지 필기도구 또 봉함용 봉투 이것을 비치해서 쓰게끔 해주죠. 그래서 시설 종사자들은 위원회 명의의 서신 이것을 이제 개봉하고 이 결과를 통해서 서신이 위원회가 진정인인 시설 거주자에게 발송한 서신임이 확인된다 이럴 때는 당해 서신 중에서 위원회가 열람 금지를 요청한 어떤 특정 서면의 경우에는 열람을 금지하고, 그래서 이제 이 시설보호 아동에 대해서 본인의 어떤 의견을 쓸 수 있는 이런 진정서 작성 이런 걸 쓸 수 있게끔 편의를 제공하고 진정권을 보장을 해줘야 되죠. 이 시설보호 아동에 대해서 본인이 부당함을 느낀다든지 시설 대우에 대한 부당함 아니면 어떤 인권에 대한 훼손 이런 거를 본인이 기입을 해서 이렇게 알려야 될 필요가 있을 때 이런 거를 민주적인 의사에 의해서 쓸 수 있는 권리를 줘야 되겠죠. 그래서 진정권도 보장을 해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아동의 인권을 보호하는 것이죠. 그리고 아동학대 또는 성범죄 신고, 이것은 시설장 및 종사자는요, 직무상 아동학대를 알게 된 경우 또는 의심이 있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즉시 지자체나 또는 긴급전화 또는 수사기관에 신고를 해야 되죠. 만일에 이런 신고 의무를 불이행했다 이럴 때는 1,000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이제 부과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아동학대 신고의 의무화를 만든 이후로 아동들이 많이 보호가 되고 또 신고 의무로 인해서 학대가 많이 또 예방이 되고 처분이 내려졌죠. 그래서 아동학대 신고 의무화 제도는 굉장히 잘 만든 제도다. 아동을 보호하기 위한 참 좋은 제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걸 만일에 아동학대 신고를 의무화하지 않았으면은 아동의 학대, 방임, 유기에 대해서 국민들이 보고 신고를 안 하기 때문에 아동이 더 이런 부당한 처우를 받고 인권이 유린되고 이런 사례가 많았죠. 그래서 이 복지법이 자꾸 개정되고 개선되고 하면서 아동학대 신고를 의무화한 거 굉장히 이거는 잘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동 청소년 대상의 성범죄 신고 의무, 이것 또한 이제 의무화 됐죠. 그래서 아동 청소년 관련 기관 등에 해당하는 기관 또는 시설 또는 단체의 장 또는 종사자, 이런 분들은 직무상 아동 청소년 대상 어떤 성범죄 발생 사실 이런 걸 알게 되었을 때 즉시 수사기관에 신고하도록 의무화되어 있습니다. 신고 의무 위반 시에는 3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되더라. 이런 거를 참고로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페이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동 교육 부분에서 아동 인권 교육 이걸 보면은 이 아동 시설은요, 아동이 가정, 학교, 사회로부터 그 침해받아온 인권, 이것을 보호해야 되죠. 그래서 인권 교육 실시를 통해서 아동의 인권의식을 강화하고 또 아동 시설 내에 인권 보호 및 실현에 대한 제도를 구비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종사자 대상으로 교육을 해야 되죠. 그래서 이 아동의 인권 교육을 위한 어떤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또 인권 교육을 직접 실행하도록 인권 교육 방법에 대한 교육도 받아야 하고요. 그리고 교육을 통해서 아동 시설 내에서의 어떤 종사자에 대한 아동에 대한 체벌, 또 성학대 이런 인권 침해 상황이 생기지 않도록 예방하고 노력하는 부분이 필요한 것이죠. 이 아동 시설 보호 유형별 이제 서비스가 또 다양한데, 이 시설 보호 유형은 아까 말했듯이 아동 양육 시설, 뭐 공동생활 가정, 자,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시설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요, 이 아동 양육 시설, 공동생활 가정, 이것이 이제 대표적인 시설 보호 체계고요. 이 시설 보호 아동의 93.4%가 이 아동 양육 시설과 공동생활 가정에서 보호를 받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우리나라의 시설 보호는 우리가 알다시피 한국전쟁, 1950년대 한국전쟁으로 인해서 대규모 집단 보호시설인 이제 고아원이 생긴 것이고요. 그래서 이 아동 양육시설은 대표적인 대규모 집단 보호시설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것이 이제 보호가 필요한 아동을 입소시켜서 또 일시적 또는 장기적으로 보호하고 또 양육 및 취업 훈련도 하고 또 자립 지원 서비스를 해서 건전한 사회인으로서 성인으로 돌아오게끔 그런 과정들이 다 이어지는 부분이죠.
이제 공동생활가정을 다른 말로 이제 그룹홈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 공동생활가정 그룹홈에서는 5에서 7인의 아동을 보호합니다. 7명까지. 그래서 97년부터 99년까지는 10개의 공동생활가정을 선정해서 이제 시범 사업을 실시했고요. 그것이 2004년도 1월에 아동복지법 개정으로 아동복지시설 종류의 공동생활가정이 추가됨으로써 이제 제도화됐고, 그래서 이 7명의 아동을 보호할 수 있는 이 공동생활가정 그룹홈이 우리나라 시설보호 유형에서 대표적인 시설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시설보호에서 이제 생계비 지원을 해주죠. 보호아동 생계비는 이제 주 부식비와 이제 피복비 뭐 이런 여러 가지가 있는데, 기초생활보장 수급자로 선정해서 이제 지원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공동생활가정 여기에서는 이제 임차급여를 지급하고 또 실제 임차료가 기준 임대료 60%인 것으로 간주해서 이제 임차급여를 산정해서 지급합니다. 그리고 아동이 건강한 심신보존 및 치료로서 보호조치 전에 모든 보호아동 대상으로 심리검사를 철저하게 실시하고 있고요. 또 지자체에서 아동의 어떤 신체적 또 정신적 문제 이런 걸 미리 발견할 수 있도록 예방접종하고 건강검진하고 심리치료 지원 서비스 이런 거를 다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동 맞춤형 서비스도 하고 또 아동의 어떤 원가정 역량 강화 서비스, 또 교육 연구 등 이런 여러 가지 세부 지원 내용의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부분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오프라인 수업에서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